네, 이어서 또 한 분이 우리 최윤희 후보가 왜 우리 오산의 국회의원이 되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유관진 전 시장님 모시고 왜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최윤희 후보가 이 오산의 국회의원이 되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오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일 대 총선 미래통합당 최윤희 후보 후원회장 유관진 머리 숙여 여러분들에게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우리 유관진 전 시장님께서 이번에 반드시 바꿔야 한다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큰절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춘내 불사추한 말이 있습니다. 봄은 같지만은 봄 같지 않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에 진입해서 어려우시겠지만은 문재인 출범, 정부 출범 이 삼 년이 됐습니다만은 안보, 경제, 정치, 사회 모든 분야에서 우리 국민들 기대에 엄청 어긋나고 있습니다. 곳곳에 시민들 하는 말이 이게 나라냐? 거지 같다! 공공만 빼고 꼭 찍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맞습니까? 제 말이? 맞으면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그렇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당시 대통령 취임사에서 모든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게 한다는 그 취임사에 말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그렇게 평등하고 공정하고 정의롭게 했습니까? 예? 아니죠? 예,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월 십오일 실시되는 총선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매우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우리 국가가 더 도약하느냐 발전하느냐 아니면은 이대로 중단하느냐 하는 그런 정말 매우 참 중대한 선거입니다. 아마 이거는 우리 선량한 현명한 우리 시민 모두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최윤희 후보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은 우리 해군 참모총장, 합참의장, 우리 군에서 최고의 일인자입니다. 어느 할아버지가 저한테 하는 말씀에 우리 최윤희 후보는 하늘에서 주신 큰 인물이라고 하는 말씀들 여러분 나오셨어요. 우리 오산 시민의 희망입니다. 축복입니다. 맞죠? 최윤희 후보는 우리 오산 시민만의 자리가 아니라 우리 경기도 대한민국의 큰 자랑 인물입니다. 맞습니까? 야, 맞으면은 한번 박수로 우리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최윤희 후보는 약점이라고 하면은 거짓말을 못하는 게 약점이에요. 거짓말을 못하시는 게 약점입니다. 최윤희 후보는. 아마 다른 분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데 우리 최윤희 후보께서는 거짓말을 못하는 것이 약점입니다. 이번에 모든 훌륭한 거는 아마 여러분들의 선거 홍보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예, 잘 알고 예, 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오산 정말 경기도에서 가장 행복하고 이 살기 좋은 오산, 대한민국 국민이면 나뉘지 않는 오산 가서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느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해서 사월 십오일 우리 최윤희 후보를 꼭 국회로 보내주실 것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간곡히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지금 현 정부 보십시오. 모든 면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안보, 국방, 외교, 경제, 사회 모든 면에서 정말 우리 국민들이 크게 호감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지금 현실이 우리 눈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무능정부의 그런 그 참 폐단을 또 없애고 우리 오산시 십육 년간 뿌리내린 그런 퇴폐한 정치를 우리 하루빨리 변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희망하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삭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삭발. 제가 삭발은 우리 부모님이 주신 몸의 일부분인데 제가 오십구 년도 육군에 입대할 때 훈련소에서 한번 삭발을 했고 또 두 번째는 이천팔 년도 동탄 이 신도시 개발 때 우리 오산시를 이 개발 지원구역으로 해서 과천 종합청사에 가서 제가 두 번째 삭발을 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세 번째 제가 삭발하는 것은 우리 오산의 모든 퇴폐한 그런 정치 문화를 깨끗이 일신하고 어떤 새로운 이 정치 문화가 우리 눈앞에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걸 기대하면서 제가 삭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유관진 전 시장님께서 누구보다도 거짓말 못하고 깨끗한 후보 준비를 들고 우리 최윤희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굳은 결의와 지지 부탁드리면서 삭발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반드시 기호 이 번 우리 최윤희 후보를 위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십시오. 소, 여러분들의 힘으로, 여러분들의 손으로 압도적으로 경기도에서 최다 득표하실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기호 이 번입니다. 지금 오산 곳곳을 다닐 때마다 저마다 하는 말이 이번에 오산의 대세는 최윤희다. 오산의 대세는 누구다? 그렇습니다. 오산의 대세는 최윤희다. 가는 곳마다 우리 많은 분들께서 지지와 성원을 아끼지 않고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에 우리 유관진 전 시장님께서 삭발식을 보여주시면서 우리 굳은 결의와 지지를 함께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힘찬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오산 발전 십육 년간 왜 멈춰 있었을까요? 오산 발전은 팽개치고 오로지 장기 집권에만 목숨을 건 현 오산 국회의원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심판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최윤희 후보 반드시 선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곳에서 우리 유관진 전 시장님께서 삭발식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곳에 그리고 이곳에 우리 전 오산시 당협위원장이신 이권재 당협위원장님께서 지금 이 상황이 왜 일어나야 하는지, 왜 우리 최윤희 후보가 당선돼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 좋은 봄날에, 따뜻한 봄날에 여러분은 지금 전 유관진 시장님의 삭발식을 눈앞에서 보고 계십니다. 이 참담한 현실 앞에 우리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오산시가 어쩌다가 이런 참담한 모습으로 변해 있습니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쇠퇴되고 낙후해, 낙후해 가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은 사업이 안 돼서 소득이 없어서 울고 있습니다. 오산 시민은 오산시가 화성 동탄보다 더 못한 비참한 도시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십육 년 동안 우리는 한 지역 국회의원에게 표를 몰아줬습니다. 그런데 오산은 어떻게 됐습니까? 요즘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사업이 잘 되십니까? 반칙과 특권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한 국회의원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하다못해 정치에 미성년자를 끌어들여서, 중학생을 끌어들여서 정치에 참가시키는 이런 파렴치한 국회의원이 어떻게 오산의 교육도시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참담한 현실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분개해야 됩니다. 이제는 심판해야 됩니다. 사월 십오일 여러분의 그 귀중한 한 표가 오산을 바꿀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누구입니까? 여기 계시는 최윤희 후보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바꿔야 오산이 잘 살 수 있습니다. 십육 년 동안 독재 정권 한 그 정권을 이제는 심판해야 합니다. 이십 년을 또 할 수 있게 놔두겠습니까? 사 년을 또 하게 놔두실 겁니까? 여러분 이제는 바꿔야죠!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내일 모레 사월 십오일 날 정권 교체를 위해서 바로 여기 계시는 삭발하는 유관진 시장님의 이 마음의 아픈 상처를 우리가 치유해줍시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최윤희 후보를 세 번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외쳐서 오산 시민들에게 알리고 이 부당한 현실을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사월 십오일 날 오산의 새로운 후보 최윤희 후보가 당선되어 국가가 바로 살고 우리 오산시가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그런 후보 누구입니까? 최윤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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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최윤희 후보님의 이름 성명 세 개를 가지고 삼행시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먼저 최, 최고의 가치는 국태민안, 나라가 크고 백성이 편안하다는 겁니다. 국태민안. 최고의 가치는 국태민안. 윤, 윤리성과 도덕성이 남다르고 능력 있고 유능하고 경력이 있는 우리 최윤희 후보. 희, 희망이 보인다. 우리 오산 시민 맞죠? 예, 고맙습니다.
네, 우리 윤.